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에서 일하려는 이주민들에게 중요한 정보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이 정보는 정부의 최근 외국 인력 정책에 대한 것입니다. 지난해 11월 정부는 외국인력정책위원회를 통해 2024년 외국인력 도입 운용 계획안과 고용허가제, 신규 업종 허용 추진 방안을 확정했습니다. 2022년까지는 매년 5에서 6만 명의 외국 인력을 고용 한도로 설정했지만 지난해에는 12만 명, 올해에는 16만 6천 명으로 최대 38%까지 인력 규모가 확대되었습니다. 이는 이민청 설립 등 정부의 적극적인 외국인 정책 추진 결과입니다. 정부는 외국 인력 확대와 이민 정책 선진화를 통해 지역 경제 동력이 되는 우수 인재가 적재적소에서 역량을 발휘하도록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생산인구 감소 등 구조적 요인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일자리 비중이 높은 일부 서비스업에 대한 외국 인력 허용 요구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서비스업에서의 외국 인력 고용 한도는 작년 2,870명에서 올해는 1만 3천 명으로 5배 가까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외국 인력 도입 허용 업종도 음식점업, 임업까지 확대되어 4월부터 사업주들이 외국 인력 도입을 신청할 수 있게 될 전망입니다. 우선 전국 100개 시군구에 한식 음식점업 주방보조 업무에 한정해 외국인 고용이 허용되며 이후에 전국 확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국인 노동자를 하지 못한 임업과 광업 사업장에도 7월부터 외국 인력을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한국에서의 외국 인력 도입과 고용이 활성화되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를 잘 활용하여 적극적으로 한국에서의 일과 생활에 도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